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책임지는 청라365 클리어치과 대표원장 이근원입니다. 오늘은 자연치아를 발치하기 직전에 사용하면 정말 유용한 치료법, 바로 치아 반측 절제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치아 반측 절제술은 한마디로 치아의 병든 부분만 제거하고 건강한 부분을 살려서 계속 사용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특히 뿌리가 두 개로 나뉘어진 아래턱 어금니에 적용되는데요. 한쪽 뿌리에만 심각한 문제가 있을 때 그 부분만 제거하고 나머지 건강한 부분은 보존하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치아 반측 절제술을 고려할 수 있을까요? 먼저 아래턱 큰 어금니처럼 뿌리가 두 개인 치아에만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한쪽 뿌리에만 충치나 치주질환, 염증이 집중된 경우에 적합합니다. 사랑니와 맞닿은 앞 어금니가 손상된 경우에도 유용하고 완전한 발치가 조금 아까운 상황에서는 자연치아를 최대한 보존하고 싶을 때 고려합니다. 하지만 모든 치료가 그렇듯 모든 환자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두 뿌리가 모두 손상되었다거나 잇몸뼈가 심하게 소실되었다거나 혹은 뿌리 사이의 분지부가 깊게 염증으로 침범된 경우에는 예후가 좋지 않아 발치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구강위생 관리가 어렵거나 꾸준한 관리가 어려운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치아 반측 절제술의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한 환자분은 왼쪽 아래 어금니 통증으로 내원하셨고 함께 사랑니 발치도 원하셨습니다. 정밀 엑스레이 결과 옆으로 누운 사랑니와 인접한 큰 어금니 뒤쪽 뿌리에 염증이 많이 진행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신경치료를 먼저 진행합니다. 이후 국소 마취하에 문제가 있는 치아의 뿌리를 정밀하게 절단하고 제거하는데 이때 건강한 부분은 최대한 남겨둡니다. 수술 후에 테트라사이클린을 도포해서 잇몸의 회복을 도왔습니다. 또한 염증으로 소실된 부위에는 뼈이식을 병행해서 추후 임플란트 수술이 필요할 때도 수술이 용이하도록 준비했습니다. 안정되면 남은 부분에 크라운을 씌워서 기능을 회복합니다. 경우에 따라 단일 크라운으로 마감하거나 주변 치아와 연결된 브릿지 형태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성공적인 회복을 위해서 수술 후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초기 1, 2주는 냉찜질로 붓기를 줄이고 처방받은 약을 정확히 복용하여 감염을 예방해야 합니다. 수술 부위에는 자극을 피하고 부드러운 음식을 반대편으로 씹는 것이 좋습니다. 금주와 금연은 필수입니다. 구강위생관리 또한 중요해서 수술 부위는 조심스럽게 양치하고 의료진이 안내하는 소독 가글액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에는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통해서 남은 치아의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전문적인 치주 관리를 통해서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바로 자연치아를 빼지 않고 계속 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임플란트나 틀니와 달리 내 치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어서 삶의 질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치아 반측 절제술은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항목이라서 비용 부담도 적습니다. 실제로 수년째 잘 사용하고 계신 환자분도 있을 만큼 자연치아의 수명을 연장하는 소중한 치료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치아 반측 절제술은 모든 어금니에 적용될 수 있는 만능 치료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임플란트 대신 자연치아를 살릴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정밀한 진단과 숙련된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치아 구조, 염증 범위, 잇몸뼈 상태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경험이 풍부한 치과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청라365 클리어 치과 대표원장 이근원이었습니다.